팝 아티스트 낸시랭이 이혼 후 근황을 공개했다. 십일 일 방송된 엠비엔 현장 리포트 특종 세상에는 낸시랭이 출연했다. 낸시랭은 전 남편과 혼인신고를 하게 된 이유에 대해 갤러리 관장님, 대표님과 미팅을 통해 만나서 완전히 믿고 있었다. 혼인신고를 먼저 하자고 했다. 거절을 했지만 반복되는 설득에 하게 됐다고 설명했다. 그러면서 저는 그냥 이용 대상일 뿐이었다며 그 사람이 일 금융, 이 금융, 사채까지 대출받게끔 만들어서 사채 이자만 월 육백만 원이었다. 이후 빚이 구억 팔천만 원까지 늘어났다고 고백했다. 낸시랭은 가정폭력을 견디지 못해 이혼을 선택했다. 그는 그 사람의 과거의 행적들을 다 올려줬을 때는 이미 혼인신고를 한 상태였다. 그쪽은 조직이었다. 한 사람에게만 속은 것이 아니다라며 가정을 지켜보고 어떻게든 잘 해나가려고 바보같이 생각했다. 극심한 폭행을 감당할 수 없었다고 말하며 결국 눈물을 흘렸다. 낸시랭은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왕진진과 혼인신고를 하며 부부가 됐다. 그러나 이듬해 시월 에스엔에스에 이혼할 뜻을 밝히고 이후 소송을 냈다. 낸시랭이 일 심과 이 심에서 승소했으나 왕진진은 이에 불복해 상고했다. 지난 구월 대법원이 왕진진의 상고를 기각하면서 낸시랭과 왕진진의 법적 부부관계는 완전히 해소됐다.